아, 영도가 또 마법 걸린 날이 됐는지 집안에 있는 그 바닥에 있는 그 발털, 발털개라 해야 되나? 발 물턴, 물 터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사정없이 어제 계속 무-, 계속 핥혔다네요. 저는 못 봤는데 계속 그걸 발로 핥혀가지고 어, 발 한쪽이, 발가락 하나가 살짝 찢어졌는지 피가 났어요. 피가 나가지고 제가 아침에 이렇게 약을 가져와가지고 일단 뿌려준 상황입니다. 일단 큰 위험은 없어 보이는데 그래도 다 나을 때까지 약 꾸준하게 뿌려서 잘 나아야죠. 또 이 마법, 마법 걸릴 때가 오면 철망 물어뜯고 막 바닥 긁고 하여튼 그런 짓을 하더라고요. 며칠 전부터 그런 증상을 보였다고 하니까 저는 못 봤어요. 좋으면 뭐 방기, 방기기부터 하니까 다른 사람들이 가야 이제 무시하고 지 할, 할 행동을 하니까 제가 무조건 반기니까 저는 못 봤어요. 하여튼 며칠 전부터 그런 증상을 보였다는 거는 또 그날이 다가왔다는 거죠. 그래서 아침에 약 발라주고 이 약 이거 발라주고 아침 산책하고 있습니다. 지금. 상처는 잘 낫더라고요, 생각보다. 핥지만 않으면. 여기서 만약에 제가 약을 발라줬는데도 불구하고 핥아가지고 덧나면 이제 모카라 들어가야 됩니다. 모카라. 네카라. 그거 씌워야죠. 어쩔 수 없이. 핥지만 않으면 상처는 금방 아물더라고요. 핥을 수 있는 부분은 얘네들이 사람처럼 이제 상처는 건들면 안 된다는 그 자각이, 애들도 자각이 없죠. 애들하고 마찬가지로 자각이 없으니까 긁고 핥고 똑같더라고요, 애들하고. 일로 와봐. 여기 여기 잠깐 가만. 여기 이렇게 잘 안 보이시죠? 잘 안 보이는데 하여튼 그 부분에 이상이 생겼습니다.